안녕하세요. 울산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아이는 우리 보름이에요. 보름이 아가야. 아가야인데 이렇게 나브라도인데 이렇게 까불고 있어요. 한번 봐보세요. 좋다고. 아이고 좋다고 난리예요. 좋다고 지금 아가야가 이렇게 난리고 뒤에 춥다고 비닐을 탁 해놨는데 이렇게 다 뜯어버렸어요. 다 뜯고, 자 이제 이 아이는 우리 이렇게 지금 나브라도 하면 봐보세요. 좋다고 이렇게 폴짝폴짝 뛰고 아가야다 보니까 아이고. 이제 이거 이제 이 아이는 우리 이제 나브라도 이제 아가야고, 자, 이 아이는 우리 이제 견우예요. 견우인데 이 아이는 이제 저 보름이 아빠예요. 보름이 아빠, 나브라도 보름이 아빠고, 자 이제 이 아이들은 아침에 마당에 풀어주면 되게 잘 놀아요. 자, 이 아이는 이제 우리 집 콜리, 이제 내가 꽃집 할 때부터 데리고 와가지고 많이 늙었어요. 이제 할아버지 돼가지고 밑에 보면 이렇게 수염도 많이 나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예요. 나이가 많이 먹은 아이. 자, 이곳은 저희 이제 매장이고요. 이렇게 앞에 보면 이렇게 지금 이쪽에다가 이렇게 해놓은 것은 저희들이 물을 받아서 다육이를 영양제하고 균제, 충제를 섞어서 요 물에 이제 저희가 저면을 조금씩 가끔 저희가 하는 곳이고요. 자, 여기는 이제 우리가 창매대예요. 자, 여기는 창매대. 이 아이는 이제 맥라이징. 자, 여기는 이제 맥라이징인데 비매품으로 이제 저희 팔지는 않고 있는 아이고요. 자, 이 아이는 이제 우리 홍도예요. 자, 이 아이는 홍도고, 요거는 이제 호주 패션이에요. 호주 패션 일 세대 호주 이제 이렇게 패션 이렇게 갖고 있고요. 자, 이제 메리나가 이렇게 사실은 묵둥이가 되면 이렇게 아주 예쁘게 이렇게 다, 다 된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스텔라인데 스텔라가 환엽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아이는 레드셀레나, 레드셀레나고 이 아이는 엘파소 드림입니다. 자, 엘파소 드림이고, 이쪽에는 이제 저희가 이렇게 창매대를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갖고 있는 아이고요. 자, 여기는 이제 우리가 후레뉴 군생, 후레뉴 군생 아이들 이제 아이들 가지고 있고, 이건 염자인데 지금 염자 꽃이 이렇게 많이 만발을 해서 아주 예쁘게 지금 대품에서 염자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어져 있어요. 자, 지금 염자 꽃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피어져 있는 염자랍니다. 자, 염자들이 이렇게 엄청 이제 예쁘게 이렇게 피어져 있고, 지금 요즘에는 제가 시간이 없어서 바빠가지고 지금 판매대를 사실은 정리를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 홍매화, 홍매화 이렇게 이제 우리가 대품을 이렇게 이제 가지고 있는 아이. 아주 이걸 작년 가을에 제가 물건을 받아왔더만 분갈이를 했더니 아주 이렇게 뿌리를 조금 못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제 저희 에오니엄 속 아이들 이렇게 지금 많이 가지고 있어요. 에오니엄 속 아이들 이렇게 지금 골고루 지금 이렇게 이제 스모커하고 이제 메두샤 금 같은 거 이래 가지고는 대기 이렇게 지금 많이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자, 이 아이들. 자, 이제 여기는 보면 붉은 끝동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 아이고, 이제 이 아이는 지금 한 몸으로 이렇게 대품이에요. 한 몸으로 이렇게 이제 대품인데 지금 얼굴을 이렇게 돌려보면은 자, 이렇게 이뻐요. 자, 한 몸으로 이렇게 아주 예쁘게 이렇게 돼 있는 아이고, 자, 이 아이는 이제 분홍용월. 자, 분홍용월, 이제 분홍용월이고, 자, 이 아이는 이제 돌기, 이제 돌기가 엄청 든 돌기 마디바예요. 돌기가 이제 이 돌기 마디바는 이제 시간이 흘러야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들더라고요. 돌기가, 돌기가 시간이 흘러야지 드는 아이고, 자, 이 아이는 이제 핑크 여왕. 자, 핑크 여왕. 이제 이렇게 이제 나눠놨고, 이게 지금 제이드 스타인데 이렇게 예뻐요. 제이드 스타예요. 제이드 스타 대품으로 지금 아주 예쁘게 이렇게 제이드 스타 글래머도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이 아이 글래머, 글래머 이렇게 나와 있고, 자, 이 아이는 제노비아예요. 제노비아. 이 아이 제노비아. 자, 제노비아. 제, 제노비아. 이 아이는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삼십만 원에 파는 이 아이 제노비아고요. 제노비아. 제노비아는 지금 이 아이도 내가 봤을 때 이제 조금 신품종에서 나온 아이 같은, 나온 아이였는데 자구가 잘 안 나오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창매대에 이렇게 보면 저희들 이렇게 대품들을 제가 이제 이렇게 많이, 자, 이 아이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아이 이름은 원종 패션이에요. 원종 패션. 자, 원종 패션. 자, 원종 패션 일 세대 패션입니다. 일 세대 이제 원종 패션이고요. 보통은 이제 울산다육은 하우스가 저희가 이제 삼백 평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 거기는 이제 매대고, 여기는 이제 저희가 지금 이제 영상 찍는 장소가 이렇게 우리가 지금 세매대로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매대로 준비되어 있으면서 저희가 이제 이쪽은 저희 다육이 밭이에요. 이번에 이제 저희가 다육이를 이거 지금 창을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많이 이렇게 심어놨어요. 작업을 해서 이렇게 많이 심어놨는데, 자, 이 아이들은 이제 다음 주가 되면 이제 우리가 이제 물을 받아서 저면 관수를 할 거예요. 여기다가 보면 이제 영양제도 이렇게 이제 그 균제하고 충제도 섞어 가지고 열, 열려고 이렇게 제가 이제 이렇게 지금 딱 이렇게 지금 물에 이제 담그려고 밭에 이렇게 준비를 이제 해놨어요. 내가 이걸 이제 혼자 하다 보니까 할 수 없어 가지고 우리 이제 키핑장에 언니아들이 많이 도와줘요. 지금 이게 너무 많은 양을 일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저희 이제 밭이에요. 밭인데 사실은 이거 보세요. 풀 뽑을 시간이 없어가 풀이 엉망진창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뭐 누구 말 따라 뭐 바다에 가면 뭐 물반 고기반이라 한다는데 우리 집이 지금 풀반 다육이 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풀이 저렇게 엄청 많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풀도 지금 엄청 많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저런 아이들은 지금 내보고 물 좀 달라고 하는데 아주 내가 물 줄 시간이 없어 가지고, 사실은 요거는 이렇게 보면 스크린 플로가 다 되어 있어요. 다 되어 있는데 지금 물을 주게 되면 이렇게 지금 풀이 이렇게 우거진 아이들이, 이 아이들을 제가 다 베고 지금 물을 지금 줘야 되는 아이예요. 물을 줘야 되는데 아마 이제 요번 주 일요일 날은 제가 밭을 좀 대대적으로 제가 아마 일을 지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게 보면 쟤들은 상그릴라예요. 지금 상그릴라도 지금 대기 저렇게 예쁘게 나와 있는데 사실은 제가 손을 댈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지금 못 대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이 아들도 지금 다 상그릴라고 이제 이건 부용 이래 가지고 군생으로 이 안에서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 어, 말하자면 그냥 다육이가 풀 같아요. 어떻게 내가 지금 너무 시간이 없어서 갑자기 이걸 만질 수가 없다 보니까는 이제 이렇게 막 풀이 많이 이렇게 우겨져 있어요. 풀이 많이 이렇게 우겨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고, 자, 이 아이도 이제 보면 분홍용월인데 굉장히 예쁜데 아주 지금 물을 못 먹어 갖고 아이들이 이제 엉망인 것 같아요. 그 제일 처음에는 이 아이를 밭에 땅에 그냥 심어서 키웠었는데 풀이 너무 많이 나서 키울 수가 없는데 화분에서 이제 저거가 나올 수가 없어가 화분에서 이렇게 풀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건 이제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지금 화분에 제가 담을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화분에 담을 아이들이 너무 많은데 어찌하다 보니까 막 요번 주에 저번 주에는 뭐 창 준비하고 창 만들어서 밭에다 집어 엮는다고 또 일 못하고 막 개마옥인지 이건 풀인지 한번 봐보세요. 그냥 아주 보물찾기를 해야지 돼요. 저희 가게 보물찾기. 그리고 이제 이건 멀로, 이제 멀로 철화들. 이건 이제 오렌지 멀로 이렇게 철화들이고, 자, 여기는 이제 이렇게 댄섬도 이렇게 크고 있고, 저쪽에 지금 꽃피는 아이들은 춘맹이에요. 춘맹 군생 만들라고 이래 나눠놨고, 저 이 아이들도 지금 후레뉴 군생 만들라고 이래 나눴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도 지금 후레뉴예요. 후레뉴 아마 제가 수입받아 왔는데 뿌리를 아마도 제가 봤을 때 내린 것 같고요. 자, 이 아이는 이렇게 상그릴라가 이렇게 많이 심어져 있어요. 옆에는 춘맹이고, 얘는 춘맹이고, 얘는 상그릴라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얘는 어, 개마옷 같이 생겼는데 사실은 제가 이름 팻말을 잊어버려서 아주 이렇게 못 나가고 이러고 지금 그냥 이 안에 있는 애들이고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길상천 꽃을 되게 좋아해요. 자, 이 아이는 길상천입니다. 자, 선인장 길상천인데 이제 이 아이가 하얀 분이 묻으면 아주 예쁜 저희 길상천 제가 이제 가지고 있어요. 길상천을 조금 많이 가지고 있고요. 이 아이는 이제 공작환인데 이렇게 공작환 철화도 이렇게 있어요. 이 많은 중에 유일하게 공작환 철화가 이 아이 하나밖에 없어요. 자, 밭에서 이 아이들 지금 대두를 이렇게 크게 키우려고 지금 밭에다 그냥 이렇게 지금 나눠놨고, 지금 보면 밭도 이렇게 얘들은 이제 법사 종류, 법사 종류 이렇게 이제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고, 자, 여기는 이제 둥근잎 비치우리대하고 이렇게 같이 있으면서 지금 코너도 밭에서 막 크고 있고 나울도 이렇게 크고 있는데 이거 손 다 봐야지 돼요, 제가. 자, 여기도 우리 이제 그 제가 코너 이 아이들 이렇게 지금 또 담아놓은 아이들, 담아놓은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지금 많이 가지고 있어요. 많이 가지고 있고, 이렇게 나울도 저희들 이렇게 대기 오래 묵둥이 나울 대기 많이 갖고 있고요. 자, 블루엘프, 지금 블루엘프도 작년 가을에 이제 밭에서 한 몸으로 다 이렇게 심어서 지금 올라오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지금 자, 블루엘프도 지금 대기 많이 가지고 있는데 뭐 어떻게 정리할 수 없어 가지고 지금 정리를 제가 이제 안 하고 있고, 사실 이 밭도 이렇게 우리가 지금 스크린 플로어로 다 되어 있어요. 이쪽 매대는 저희 이제 밭이다 보니까 이렇게 스크린 플로어로 다 준비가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고, 자, 이쪽 공간은 이제 keeping장이에요. keeping동. 자, 여기 지금 창을 이렇게 많이 갖고 있답니다. 자, 이, 이분은 지금 여기 창을 이렇게 많이 갖고 있는 분이고요. 자, 이 아이는 이제 지금 하우스가 삼백 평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어요. 이 안에서 이렇게 보면은 저 끝까지 보면 얼마나 긴지 몰라요. 끝이 이 카메라에 잘 안 잡혀요. 끝이 길어 가지고 카메라에 이제 카메라에 조금 잘 안 잡히고, 이렇게 창이 이렇게 예쁘게, 정말 창이 이쁘죠. 창이 이렇게 지금 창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담아져 있는 아이입니다. 여기는 keeping동이고요. 자, 이 아이는 이제 하울시아 종류를 이렇게 많이 또 가지고 계시고요. 자, 이 아이는 이제 코너 종류. 자, 코너 종류도 이렇게 이제 많이 이제 이렇게 가지고 계시는 분이 있고요. 자, 또 이쪽에도 이렇게 지금 창을 이렇게 지금 많이 가지고 있어요.
자, 이쪽에 이렇게 보면 창을 이렇게 지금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에요. 저희 집에는 이제 국민보다는 제가 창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키핑을 하러 들어오면은 대부분 다 창으로 많이 사시는 그런 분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누구 말 따라 주인 따라간다고 전부 다 대체적으로 이제 창이 저희 가게는 되게 많아요. 자, 이 아이 예쁘지 않나요? 얘는 누비인데 한 몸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화분에 너무 예쁘게 심어져 있어요. 너무 예쁘게 심어져 있고, 이렇게 이제 나울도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당겨져 있고, 자, 이거 이제 철화들 이제 이렇게 지금 금철화들 이렇게 지금 많이 갖고 있답니다. 이건 금철화들이고요. 자, 이분도 이렇게 예쁘게 지금 창을 자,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심어 가지고 가지고 있어요. 자, 창을 예쁘게 심어서 이렇게 이제 가지고 있고, 음악 소리는 우리 임대 언니 아들이 음악을 틀어놓은 것 같아요. 휴대폰에서 음악 소리가 나와요. 자, 이렇게 예쁘게 지금 되어 있고, 자, 이분도 지금 되게 오래 되신 분인데 지금 요즘에는 아가이를 본다고 조금 잘 안 오는 것 같아요. 이제 아가이 본다고 이렇게 조금 잘 안 오는 것 같고, 자, 요분은 이제 이렇게 철화 이렇게 많이 갖고 있고요. 지금 흑법사 아니 염자꽃 좀 보세요. 염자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져 있어요. 자, 염자꽃 이렇게 되게 예쁘게 지금 너무 예뻐요. 염자꽃이 너무 예쁘게 피져 있고, 자, 지금 선인장도 이렇게 지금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자, 꽃이 이렇게 선인장도 지금 꽃이 이렇게 이제 쭉 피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보면 이제 자, 여기는 이제 국민을 조금 되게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이고요. 자, 이제 국민을 이제 여기는 이제 키핑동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가지고 계시는 분들. 여기는 이제 이렇게 창을 이렇게 많이 이제 가지고 계시는 분들, 이렇게 창도 되게 많이 이렇게 이제 가지고 있어요. 창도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고, 자, 창이 너무 화분에 담으면 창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창도 너무 예쁜 것 같고, 자, 앞에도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되게 예쁘고, 자, 아유, 이, 너무 해맑아 보이세요. 자, 너무 해맑아 보이는 것 같고, 이렇게 지금 오목조목하게 되게 예쁘게 이렇게 담아놨고, 자, 에오니엄 속 이렇게 예쁘게 담아놨답니다. 에오니엄 속 예쁘게 이렇게 담아놨고요. 자, 이 아이도 어머, 너무 잘 해놨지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자, 너무 예쁘게 이렇게 이제 해놓고, 코너도 이렇게 정갈하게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담아놨답니다. 자, 강아지도 한번 보세요. 강아지도 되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에오니엄 속 이렇게 이제 지금 담아져 있는 아이.
담아져 있고, 자, 요분도 지금 자, 뭐 코너고 뭐고 골고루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코너도 이렇게 예쁘게 지금 화분에 이렇게 사각에 이렇게 담아 놓으니까 너무 예뻐요. 사각에 이렇게 담아 놓으니까 너무 예쁘고, 자, 너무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자, 정리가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요. 자, 요분도 이렇게 지금 이제 이렇게 예쁘게 지금 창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고, 이 아이는 미울이에요. 미울 군생, 미울 군생 이렇게 큰 거 가지고 있으면서 노치 이렇게 이제 가지고 있고요. 자, 이 아이들도 이렇게 지금 국, 이제 국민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고, 저 위에도 이렇게 담, 담아놨어요. 위에다가 이렇게 오목조목하게 아주 예쁘게 지금 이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오늘은 지금 이제 울산다육에서 힐링 영상으로 제가 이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저희 집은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다른 데보다는 창이 많이 <laughs> 갖고 있어요. 내가 창을 좋아하다 보니까는 대부분의 이렇게 이제 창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게 전부 다 이제 이분도 이제 키핑장에 계시는 분들이고요. 자, 저희 집에 이제 이거 이제 저희 창들이고, 자, 이제 국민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섞여 있는 아이들, 저희 집 이제 이렇게 창들이에요. 창 지금 이제 이 아이들 살균제하고 살충제하고 이제 물에 담갔다가 먹여놨더만은 아이들이 지금 되게 싱싱해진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들 저희들 이제 창이고, 요번에 여기는 이제 우리 이제 키핑장, 키핑장이고, 이건 이제 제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에요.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고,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지금 여기까지 창까지 제가 영상으로 울산다육 힐링 영상 제가 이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여기는 이제 우리 이제 문 앞에 이제 판매대, 판매 장소예요. 여기는 이제 제가 키핑장에서 지금 영상을 돌리는데, 자, 저희들 이렇게 선인장도 제가 많이 가지고 있어요. 사실은 선인장도 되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 요즘엔 또 선인장도 내가 바쁘다 보니까 쟤들도 눈이 조금 들어가는 것 같아요. 바빠서. 자, 오늘은 울산다육에서 힐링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